여러분, 영화 보시면 그런 장면 나오죠. 제발 부탁이에요. 어떻게든 해도 좋으니까 저희 가족만 제발 함께 탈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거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공간에 식량과 물을 두고 탈출시켜줬더니 이곳은 위험한 공간이 될 것이다. 미친. 이런 배부른 자식들 차라리 죽이는 게 낫겠어. 다른 가족을 여기다 넣었어야 됐어. 돌로리스 개 쩐다. 메리제인 괜찮아졌네. 우린 말싸움 멈췄지만 이게 얼마나 갈까? 메리제인은 피로가 풀렸습니다. 티미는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강한 녀석이에요. 티미는 잘 버티고 있어요. 돌로리스에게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올 때가 되지 않았나? 와, 너무한데? 아직도 안 왔다고? 소식이라도 오지 않을까? <laughs> 멘탈이 이미 석가래 얘. <laughs> 이물 흐르는 소리는 뭐지? 그리고 왜 벽이 이렇게 젖었어? 물이 넘치려 가잖아. 구명구도 없는데 보트도 없는데 보트가 있어도 대피소에 맞지도 않을 텐데 뭐라도 해야 한다. 보급품을 구해야 해. 지도는 있어. 하지만 이게 없어. 홍수라고? 어떡하지? 답이 없잖아. 이거 하나만 누르고 이렇게 클릭해도 되나요? 하나만 눌러도 돼요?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하나만 클릭하라는 거예요? 아, 그럼 뭐 상관없네. 와, 이건 뭐야? 왔다, 왔어, 왔어. 와, 많이 구해오셨네. 근데 물이 없네? 생각보다 물이 없어요. 물병 큰 걸 구해오시긴 하셨는데. 배고픔 녹초 다행이다. 부상 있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라디오도 구해오셨네? 이 인간 무서워? 어이, 멋진 오빠야. 총도 구해오신 것 같은데. 어이, 아버지 이거 잘하셨어요. 이거 훌륭하다, 훌륭해. 정말 행운이었다. 대피소에 물이 급격하게 차올랐고 우리는 분명히 익사할 것으로 생각했었다. 물이 턱끝까지 차올랐을 때 우리는 해치를 열고 탈출할 수도 없었다. 최악의 경우에는 생각하기도 전에 물이 빠지기 시작했다. 아, 최악의 경우가 되기 전에 물이 빠졌다고. 다행이네요. 우리가 처리해야 하는 난리통을 제외하고는 우리는 안전하다. 테드가 바깥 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다. 지도 클릭하라고요? 왜? 뭘 클릭해?
아, 다른 데로 가야 돼요? 이제는? 이런 데로 가야 되냐? 정부가 이 지역의 생존자를 위해 물자를 떨어뜨렸다. 개 같은 거. 이게 무슨 물자는 쉽게 눈에 띄는 연막으로. 아, 물자를 떨어뜨렸다고. 아, 그러니까 위에서 airdrop 해줬다는 거구나. 아, 잘못 오해했네요. 물자는 쉽게 눈에 띄는 연막으로 위치가 표시되었지만 대부분은 다가가기에 너무 빠듯하다. 그것 말고는 대부분은 이미 scavenger에 의해 털렸을 것이다. Scavenger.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식 보급품 중에 하나가 공중에서 터져 수프에 비가 내린다. 우리에게 다행인 건 통조림 몇 개는 구했다는 것이다. 많이 구했어, 이 정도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잘했네. 다른 대피소가 우리를 위해서 라디오를 줬다네요. 아싸. 자기들 이미 라디오가 있다네요. 모두가 가끔은 물을 마셔야 됩니다. 잠깐만. 지금 알았어, 이제 줄 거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아요? 아직도 마을의 오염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색을 나가면 방사능 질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테드는 바깥으로 나갈 상황이 아니다. 메리제인을 보내야 되나? 근데 지금 식량 많은데 안 가는 게 낫지 않나? 더 가야 되나? 아니, 가려면은야 메리제인이 낫지. 봐봐. 아니네? 그러니까 메리제인이 뭐 가면 무슨 뭐 좋은 거라 그러던데. 아, 그래요? 지금 뭐 설명이? 아, 그러네? 그러네. 티미각이네. 티미각이야. 티미로 가야겠네. 그러네, 그러네. 아니, 잠깐 아까부터 계속 저 여자를 보내래. 그래야지 이득이라고. 딸을 자꾸 아까부터 팔라 그러더라고. 우리가 몇 년 전에 가봤던 그 호수는 어떨까? 이 모든 광기에서 벗어나 호수에 있는 우리 모습은 정말 멋질 거다. 수영도 조금 하고 보트도 타고 모든 곳에 방사능에 오염되어도 말이다.
11일 버텼습니다. 그래, 갈 수 있을 때 모아놔야겠네요. 물자 없을 때 누굴 어떻게 보내. 맞는 말입니다. 보자. 뭐야? 우린 스스로 잘할 수 있다. 메리제인은 이건 스킵해. 테드를 지금 먹여야겠네. 오늘 탐험에 대해 굉장히 낙관적인 생각이 든다. 이제 남은 일은 누가 밖으로 나갈지 결정하는 일이다. 자, 티미를 보냅니다. 근데 이 엄마 대단하다. 원래 자식을 보내면 이렇게 좀 멘탈 나가거나 그런 거 없나? 진짜 정말 강철녀야, 강철녀. 이거 보니까 이거 뭐 복근도 있는 것 같고, 거의 뭐 얘 내용 보면은 이상이 없어. 이거 봐, 돌로리스는 괜찮습니다. 이 작은 대피소에서 모두가 괜찮은 동안에 말이죠. 그냥 뭐 아들이 팔리든 말든 철멘탈. 왜 이렇게 배고파해? 얘가 문제인데? 이만큼 더 밥을 더 줘야 되는 게? 그건 뭐였지? 쥐인가? 쥐는 원래 고양이보다 작은데? 그리고 꼬리가 두 개인 건 무슨 상황이지? 저게 우리 보급품에 다가오게 둘 수는 없다. 쥐? 여러분, 이거 총 쓴다 그래서 총이 없어지는 건 아니지. 그냥 한 번 쓸 뿐이지. 총알도 있어요. 헐, 총 왜 이래? 미쳤네? 와, 총이 망가질 수도 있어? 헐, 총이 폭발했다는데? 총알이 없어서가 아니네. 와, 이런 어이없는 경우가 있어야. 총이 폭발할 거면 총이야. 이게 무슨. 쥐 잡으려다가 개 같은 거. 우리의 통조림은 무사하다. 북슬북슬한 돌연변이엔 안 됐지만 아직은 우리가 먹이사슬 위에 있는 모양이다. 젠장, 그 자식을 쏘려고 했을 뿐인데 총이 폭발해버렸다. 메리제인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물입니다. 아, 이제 애들 먹여야지. 테드 왜 이러죠? 테드 버그 걸린 거 아닌가요? 너무 배고파하는데. 아무리 녹초여도 그렇지 이건 심하잖아. 쥐에다가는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배고픔은 아빠랑 엄마만 해주고 목마름은 여자들만.
만약 우리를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구해줄 존재가 있다면 그건 우리의 정부이다. 그렇죠. 언제나 정부를 원하는 대로 나쁘게 말할 수는 있지만 그건 당신이 비관론자이거나 공산주의자일 수 있다는 말도 된다. 왜? 나 우리나라 정부 시원하게 까는데? 나 공산주의자 아닌데. 우리는 착한 시민들이고 정기적으로 세금도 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욕해야지 개같은 나라. 우리는 엉클샘이 우리를 구하러 올 것이라고는 믿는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 번은 아무것도 아니야. 정부 측 사람들이 오고 있고 우리는 그 징후를 찾기 위해 눈과 귀를 열어둘 것이다. 자막이 좀 잘못됐네요. 제 라디오를 쓰란 얘기요. 설마 라디오 고장나진 않겠지. 아, 이제 배고픔 꺼졌다. 둘, 목마름, 배고픔. 좋은 소식이다! 정부가 이 지역의 생존자들을 구출하는 내용의 라디오를 방송했다. 아나운서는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조금만 더 기다려줄 것과 며칠 이내로 있을 방송을 기대하라고 했다. 우리는 조금만 있으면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와, 이번 나 좀 판이 잘 나왔나 본데? 곧 구출되지 않을까? 돌로리스 개 철병녀. 개 잘 버텨. 진짜 철녀야 철녀. 당신의 핵폭발이 사소한 분쟁을 풀어주기 위해 충분할 거라 생각을 할 거다. 미래가 아름답지 않고 보이는 거라고 텅 빈 벽밖에 없다면 분노가 폭발하는 데에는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다. 분노가 폭발하자 우리는 미친 듯이 싸웠다. 왔다. 어? 질병! 어떡하지? 그렇게 많은 것도 구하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구한 게 없어 보여. 아! 메디킷 하나! 아니, 지가 지한테 써야겠네. 조졌다. 여러분, 아, 물 구해왔어? 이거 잠깐만, 질병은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야, 질병은 어떻게 해야 돼? 질병 medikit밖에 없어? 그냥 이렇게 자연치료 이런 거 안 돼? 아니, 아까 방독면 주는 게 없었어요.
이제 싸움은 됐어. 우린 걱정해야 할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 우린 티미가 너무 걱정됐지만 티미는 황무지에서 돌아와 이제 우리와 함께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 황무지로 떠난 모험에 누군가가 따라붙은 게 분명하다 생각한다. 다음번엔 조금 더 조심해야겠다. 우리는 식료품을 사기 위해 이 작은 상점을 들리곤 했다. 상점은 항상 창문을 닫아둔 채 분명 우리는 열려 있습니다라는 사인을 걸어두었다. 우리는 안에서 식량을 조금 찾았다. 선반에 있는 음식은 대부분, 아, 우와! 통조림 4개나 더 갖고 온 거야? 이렇게 많이 갖고 왔었어? 대박이었네. 뭐야, 물도 4개나 갖고 왔었어? 와, 많이 갖고 왔구나, 생각보다. 진짜 소비가 심하네요. 이렇게 많이 저거 한지 몰랐었는데. 많이 쓴지도 몰랐는데. 아, 티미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 그렇지. 역시 우리 철벽녀. 티미 뭐, 일단 티미 음식 먹이고. 하, 큰일났다. 우리 동네는 방사능이 심하게 오염됐다. 우리 건강 상태로 밖으로 나간 건 위험하다. 이제 나가면 안 되겠는데? 이건 뭐야? 황무지는 메리제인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아, 물도 먹여 그냥? 이거 뭐 나가게 해야 되는 각이냐? 갑자기 이런 순간에 야, 밖으로 나가는 건 큰 위험이다 그랬는데 제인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한번 보내야 되는 각인가? 팽둥이님 스티커 3개 감사합니다. 야, 한번 가자. 근데 이거 쌓일 때 방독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방독면 주는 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던데. 자동이라네. 근데 왜 아까 나를 탓해? 내가 방독면 안 주려고 한 게 아니잖아. 하여튼 그냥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오지랖들은. 아, 근데 위험할 것 같기도 한데. 아, 어떡하지? 솔직히 좀 이거는 그냥 얘네들 상태인 것 같고.
일단 싸고 보라고? 아씨. 야, 딸 믿어. <laughs> 걔 진짜 이걸로 4일 동안 지날 동안에 시청을 무조건 하겠구만. 궁금해서 나가겠어 방송? 우리가 통조림 식당에 대한 대안을 논의하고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사고방식이 깨져버렸다. 문을 두드리는 건 상태가 꽤 안 좋아 보이는 생존자 무리였다. 그들이 원하는 건 마실 물이나 먹을 것 아니면 깨끗한 붕대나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의약품이었다. 미쳤어? 가만있어 봐. 물은 솔직히 에바야. 주려면 먹을 거를 줘야지. 나중에 뭐 줄려나? 나중을 위해 일단 한번 투자해보자. 15일. 팀이 배고프네. 우리의 방문객은 고마움을 아, 뭐 준지 알고 기대해서 봤는데 마이너스였어. 고마움을 표현할 단어를 찾는데 애를 먹는 모양이었다. 많은 눈물이 흐르고 웃음과 포옹을 했다. 그리고는 최선을 다해 우리의 행운을 빌어주었다. 조졌다. 그냥 행운만 빌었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정말 기분이 좋다. 그들은 우리 동네의 잔해를 뒤지며 대피소를 찾은 후 금세 떠나버렸다. 그들이 저 멀리서 성공하기 바란다. 지금 물 필요한 게 두 여자랑 얘는 배고프고. 테드는 잘 쉬었네요. 보급을 찾기 위해 도시의 잔해를 뒤지러 갈 사람을 정해야 할 시간이다. 황무지가 기다리고 있다. 누가 갈 것인가? 내 딸. 그래, 제인 한번 보내봅시다. 저거 안 줬으면 가족들이 싸웠을 수도 있다고요? 멀쩡한 것들이 없어, 걔 같은 거. 메리제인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메리제인이 빨리 돌아오길 바랍니다. 티미는 배고픕니다. 돌로리스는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만약 테드가 아무것도 마시지 못한다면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오케이.
딸 방독면 안 들고 나갔네? 미쳤네? 미쳤네? 어떻게? 시간이 충분히 흘렀고 우리는 바깥 상황에 대해 아는 게 없었다. 아, 라디오 그래. 위치 바꿨어요. 위치 바꾼 거예요. 아까 찍었던 위치랑 달라. 아까 이런 데가 찍었었는데 여기 아니에요. 티미가 문제네. 티미가. 우리는 약한 신호를 잡아 정부의 응급발표 서비스를 들을 수 있었다. 응급발표? 그리고 정말 멋진 소식이다. 바깥의 핵 낙진이 대부분 사라졌다는 것이다. 이제 밖을 여행하긴 한결 더 안전해졌다. 아, 신의 한수샷. 개 신의 한수샷. 오늘은 상대적으로 돌로리스에겐 평온한 날입니다. 오늘은 돌로리스는 뭔가 짜증을 낼 게 없습니다. 오늘은 돌로리스는 다른 원들이 이상이 없지 않은 이상 무조건 행복합니다. 오늘은 돌로리스는 여전히 절벽녀입니다. 얘는 다 줘야 되고 얘만 주면 되네. 그만 좀 먹어 식충아. 아들이 너무 많이 먹는다. 뭐야. 우리 인내심이 점점 줄어든다. 우리는 밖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기 위해 살짝 보는 게 좋을 생각이라고 믿었다. 딸이 어차피 확인하러 나갔는데? 우리가 문 밖으로 나가자 어둠 속에서 이미 나갔어? 동물의 눈이 번뜩였고 눈의 주인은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으르렁거리기 시작했다. 우리가 뭘 할지 결정할 시간이다. 아, 왜 나갔어? 어? 미쳤냐? 아니, 그냥 가만히 내가 뭐 선택지도 없이 이러면 상처 입겠지? 상처 입은 사람 없는데? 게이득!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어떤 공포가 그림자에서 기다리는지 알 수는 없지만 너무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다. 우리는 제정신인 사람이 할 만한 일을 했다. 문을 닫는 것. 그 괴물은 아침이 되자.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거였어? 그 괴물은 아침이 되자 그냥 갔다. 티미는 괜찮아 보입니다. 돌로리스가 지금 좀 설마 딸이겠습니까?
뭐죠? 대피소의 벽장 중에 하나가 조금 흔들려서 위치를 바꾸려고 끌어당겼다. 그러던 중 우리는 비밀의 문을 발견했다. 어디로 통하는 건지 통하는 걸까 짐작도 안 가지만 한번 찾아보자. 못 찾아갔는데? 어떤 건 알지도 만지지도 않은 채 두는 편이 좋다. 문 뒤에 무엇이든 있든 간에 문 뒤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문 앞에 가구를 대서 무엇도 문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확실히 처리했다. 그래, 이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없는 게 최선일 수도 있어요. 티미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돌로리스에게 괜찮은 하루입니다. 테드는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19일 군으로부터 또 다른 방송을 받았다. 군은 이 지역에 대한 빠른 청소를 시행할 예정이며 모든 생존자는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서 자신이 근처에 있음을 알리는 표시를 남겨두길 부탁했다. 표시는 카드로, 이거 해야 되네. 카드로 만들어야 한다고 했다. 보안이 포커는 못하겠지만 카드를 써서 구출될 수 있다면 그 정도 희생을 치를 수 있다. 아, 이거 구출각 아니냐 지금? 아, 여기서 딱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시나리오였던 것 같은데. 카드가 없네 세상에. 이랬는데 딸이 카드 구해오면은 개 같은 거. 카드 하나만 집을걸. 아, 나 오늘 왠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20일 도전과제 완료. 따라왔다. 제발 굶주림. 그렇지, 괜찮아. 딸 나쁘지 않아요. 둘 다 녹초인데 나쁘지 않아요. 딸 오! 총알! 또 뭘 구해온 거지? 나 위치는 바꿔야겠어. 근데 총이 없는데. 젠장! 군이 우리 위치를 알 수도 있었던 기회를 놓쳤다. 군이 다시 돌아올 확률은 높지만 그게 언제가 될지는. 밖에서 무사히 대피소로 돌아온 메리제인보다 우리 기쁘게 하는 것은 없었다. 조금 피해 망상인 것 같지만 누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 항구는 우리 집에서 거리가 멀지만 우리는 항구에 있는 창고가 폭격 이전에 상당한 양의 물건을 들여놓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우리는 창고를 한번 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했다. 총알 한 발 갖고 온 거야? 미쳤네요. 아, 이게 항구를 가라는 거였구나 지금. 항구가 어디 있죠 근데? 이런 데로 가야 되나? 이런 데 가야 돼?
아빠를 보내야 된다고요? 이런 데입니까? 피곤한 걸 없애려면 계속 밥을 먹여야 된다고요? 녹초를? 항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한 발 갖고 온 건 좀 심했잖아. 잠깐만. 이거 하나 구해온 거야? 대박인데? 이거밖에 없다. 와, 큰일났네. 둘 다 물 한 잔씩 해. 아니야. 난 아무리 녹초여도 필요.